이 은은하게 보이는 이 핑크가 마음에 들어요.
어떤 부분?
저는 이 핑크가 어떻게 될까 생각 고민을 좀 했는데 너무 예쁜 것 같은데요?
아니, 아까 전에 핑크 얘기했더니 완전 정색을 하면서 <laughs> 모델분하고 지금 상담을 했거든요. 여기 보면은 베이비 핑크라고 해서 약간의 핑크빛이 도는 스타일을 할 거예요. 보여드릴게요. 층을 좀 내는 건 어때?
좋아요.
좋아?
네.
그럼 층을 내서 조금 스타일을 잡아봐야 되겠다. 머리가 이쁘니까.
네? 머리만?
내가 이...
가위질이 거침없으시네요.
되게 영상에 겁먹은 햄스터처럼 나와요.
아, 진짜? 나 거침없이 자르고 있어?
네, 지금 거침없이 잘리고 있어요. 제가 열심히 기르했던.
아니, 뭐 또 거침없이 잘리고 있어는 또 뭐야. 진짜 열심히 해주는 사람한테.
근데 진짜 이사님이니까 이 정도지. 다른 선생님들 이렇게 잘림.
정말요?
근데 아까 전에 왜 베이비핑크 얘기했을 때 싫다고 그랬어요?
저 싫다고 안 했어요, 이사님.
와.
아니, 한 게, 생각했던 그런 핑크색이 아니라 약간 되게 뭔가 은은한 핑크빛인 그런 브라운 같은 계열이어서 좀, 뭔가, 생각보다 괜찮은데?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.
한 5개월이나 6개월 전에 검정색으로 염색했어요?
염색이 밝은 색으로 하면 제일 힘든 게 이 주기적으로 뿌리 염색을 해줘야 하잖아요.
아, 그 말로만 듣던 뿌염.
저는 네, 뿌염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.
그래서 어떻게 한 거예요?
네.
내가 보기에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진짜 맞나 안 맞나 지금 확인해봐. 첫 번째, 블랙을 하는 이유. 머리가 너무너무 상해서. 두 번째 이유, 정말 뿌염하기 싫어서. 세 번째 이유, 얼굴이 환해 보일까봐.
오, 맞아요. 세 번째.
맞아?
네, 맞는 것 같아요. 세 번째.
이게 여기서 도대체 뭐냐고요? 블랙 한 이유?
맞지 않냐고.
다 맞죠, 다.
세 가지.
아, 이거 말고도 뭐
또 뭐 있어요?
심경의 변화도 있고. <laughs> 이게 너무 안 나와.
그렇게 하면 나와?
열, 열.
그 열을 좀 받는 게 낫지 않아?
<laughs> 아, 제가
예.
열받게?
열을 좀 받아요?
얘를 슬슬 이렇게 돋궈주고.
이게 두피 자체가 안 나오면 사람이 열받게 하면 되거든요. <laughs> 자, 그러면 헹구고 올까?
헹구고 오겠습니다.
자, 모델분 같은 경우는 지금 앞머리 자체가 이렇게 아예 휘어져서 났어요. 그래서 이 부분을 커트로 잡아서 이 휘어진 부분을 자연스럽게 해볼게요. 자, 휘어져 있는 거 보이시나요? 모델분 아세요?
네, 고민이 많아요.
휘어진 거?
네.
진짜 많이 휘어졌다. 이렇게 커트 해본 적 있어요?
아니요, 없어요. 근데 어떻게 이렇게 앞머리가 정말 아니죠? 너무 신기하다. 근데 정말 이 은은한 핑크가 카메라에 담겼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보일까요? 너무 예쁘다, 색깔.
솔직히 색깔 하니까 어때요?
더 뭔가 산뜻한 것 같아요. 기분도 그렇고 색깔도 그렇고.
아, 산뜻하다. <laughs> 자, 오늘 컬러 같은 경우는 우리가 무슨 컬러 할게요?
베이비 핑크 했어요.
맞아요. 베이비핑크 색깔을 했고요. 어두운 색에서 이렇게 스타일을 변신을 했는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도 한번 도전해봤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맞춰볼게요. 안녕!